하차합니다.
오늘 제가 갈 곳은 여기에요. 수유의 사대 족발. 뭐, 복날에는 뭐니 뭐니 해도 고기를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족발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 수유 먹자 골목에 있는 사대 족발이라는 데인데 예전에 진짜 진짜 단골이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뭐 가끔 배달은 시켜 먹는데 직접 와서 먹은 건 진짜 오랜만이야. 하, 일단은 날 더우니까 소맥으로 먼저 먼저 한잔하고 시작할게요. 짠. 아, 제가 초복은 초복인지도 모르고 넘어갔는데 오늘 아침에 이제 인터넷 딱 치는데 네이버에 보면 거기 위에 뭐 복날 이런 식으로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복날인 줄 알았어. 또 그만큼 너무 덥기 때문에 나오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그냥 배달시켜 먹을까 하다가 조금 내 몸 움직여서 나왔는데 고기나 이런 음식은 현장에 와서 먹는 게 맛있잖아요. 음. 따뜻한 물이거든요. 근데 실내가 워낙에 시원하니까 아, 따뜻한 거 먹어도 용서가 되네. 음. 보이세요, 윤기? 이 맛이었어. 솔직히 아무것도 안 찍어도 그냥 양념이 약간 달콤 짭짤해가지고 그냥 먹어도 맛있거든요. 새우젓. 와, 진짜 쫀득하다. 콜라겐이 느껴지는 맛? 미쳤다. 밥 한 잔 더. 여기가 또 부추무침도 진짜 맛있거든요. 부추무침이랑. 여기는 예전에 제가 등산 동호회 할 때 북한산 등산 가면은 꼭 여기 와서 뒤풀이를 했거든요. 아, 진짜 미쳤다. 탱글탱글 야들야들 보이세요?
음. 음. 원래 족발은 이 껍데기가 매력인데 껍데기 못 드시는 분도 계시겠지? 음. 너무 좋다. 짠. 아마 여기는 제가 예전에 라이브 방송하면서도 한번 언급했던 것 같아요. 여기 족발을 시켜서 먹으면서 막 일주일에 막 두 번씩 왔었다고 그렇게 언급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하, 현생이 힘들어서 직접 와서 먹은 지가 너무 오래됐습니다, 진짜. 오, 쌈은 못 참지. 쌈은 소주로 하나 준비하고, 아, 너무 맛있겠다. 짠. 음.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 사장님께서 막국수를 서비스로 주셨거든요. 음. 음. 고깃집에 냉면이 있다면 족발집에는 막국수가 있다. 와, 이 막국수가 새콤하니까 아시죠? 이 느끼하지도 않지만 요 맛을 쫙 잡아주는 게 있잖아요. 원래 더 새콤하게 먹을 수 있는. 잘라 먹으라고 가위를 갖다 주셨지만 필요 없다. 음. 와. 오늘 선택은 진짜 너무너무 완벽했다. 아니, 맨날 완벽하지만 솔직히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은 이제 굽는 거 말고 다 이렇게 뭔가 조리돼서 나온 거? 이런 게 더 땡겼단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메뉴 픽 완벽. 짠. 아, 소주 많이 탔다. 근데 여기 수유 먹자골목 들어오시면은 여기에서 제일 유명한 족발집이 있거든요. 거기가 뽀빨 족발이라고 제일 유명한데 솔직히 거긴 안 가봤어요. 왜냐면 저는 그냥 처음 왔을 때부터 여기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 족발, 이 양념이나 이 쫀득함 이게 너무너무 제 취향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좋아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등산 동호회에서 산을 오를 때 올라갈 때부터 얘기하거든요. 오늘 내려와서 뭐 먹을까? 그러면서 저는 항상 의견을 낸 게 여기 사대 족발이었거든요. 그때는 아마 이름이 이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때 엄청 오래됐어요. 여기가 제가 삼십 대 초반에 초중반 이때쯤 산을 다녔으니까 여기도 십 년이 넘은 것 같아. 근데 아시잖아요. 어쨌든 십 년 이상 살아남았다는 건 맛집이다. 음. 감히 이 맛 모르는 사람 없게 하소서. 소리 들리세요? 이 꼬독꼬독한. 지금 세 시가 조금 넘어서 뭐 많이 먹고 나오진 않았거든요. 집에서 한 브라우니 세 조각 정도 먹고 나왔는데 역시 소맥 때문인가 벌써 배가 좀 찬 느낌인데 음, 진짜 여기 오니까 너무 옛 생각이 난다. 너무 오랜만에 왔나 봐요. 그래서 아까 사장님께서 처음에는 몰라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필을 했죠. 그랬더니 알아보시더라고. 그래서 이제 서비스 주신 거죠. 진짜 자주 왔었어요. 진짜 자주. 음. 맥주는 식기 전에 빨리 해치우고 소주로 갈아타겠습니다. 와, 많이 맵다. <clears throat> 사실 오늘 복날도 있지만 민생지원금이 들어와서 조금 더 이제 뭔가 풍요로운 마음으로 먹을 수 있는 짠. 아우. 개인적으로 족발의 꽃은 발톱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맛있어. 와. 자, 이렇게. 음. 살짝 느끼할 때는 저 백김치를 먹으면 돼요. 음. 저는 가끔 언급을 드리지만 막 이렇게 막 유명하다는 데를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제 입에 맞으면 거기만 계속 파는 스타일이거든요. 파길 잘했다 싶어.
소주를 자꾸 너무 많이 타. 네. 근데 이제 뭐 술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름이잖아요. 와, 저도 맥주가 진짜 너무너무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제 충주 갔다가 어제 올라왔거든요. 충주 가서 있는 내내 맥주, 맥주, 맥주. 저녁마다 맥주 파티. 근데 그 와중에 조금 나름의 죄책감은 있어서 무알콜 두 캔, 진짜 맥주 한 캔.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긴 했는데, 아, 맥주가 진짜 요즘에 너무 땡기는 날씨인 것 같아요. 진짜 더워, 더워. 너무 더워. 맥주는 끝. 음. 음. 자, 확실한 행복이 뭔지 아세요? 아직 조금 싸갈 만큼 남을 것 같은? 음. 음. 발골은 치킨만 하는 게 아니야. 족발도 발골에 굉장히 특화된. 어우, 안 보이죠, 잘. 아, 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짠. 음. 오, 오, 오. 음. 아니, 근데 봐봐. 하나도 안 준 것 같죠? 근데 이렇게 보면 여기가 좀 줄었어요. 아니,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잘 안 보이죠? 아직도 엄청 많이 남아서, 아, 포장해가 될 것 같은데. 이거 일단은 요만큼 마시고, 천천히 마시고, 나머지는, 오! 딱 한 잔이다. 요거까지 마시고, 나머지는 한 병 더 마실지 안 마실지는 고민해볼게요. 아니, 안 마실 것 같긴 한데, 뭐 고민할 수도 있죠.
머리를 살짝 넘기고 이렇게. 사장님, 저 소주 하나만, 하나만 더 주세요. 인생 뭐 있냐? 이게 인생이지. 안 취할 정도만 마시겠습니다. 음, 그렇죠. 사장님의 또 인자한 웃음. 네. 짠. 저 나머지는 그냥 진짜 이렇게 계속 말 그만하고 천천히 마시고 조금만 마시고 나머지는 싸갈게요. 싸서 집에 가서 마셔도 되잖아요. 그쵸? 저 오늘 이 다음에 일정이 있어요. 사진 찍는 거. 여권 사진. 앞으로 내 인생에 십 년을 가져야, 가져갈 수 있다는 그 여권 사진. 짠. 아, 아니 근데 족발 왜 안 줄어? 내가 안, 아니 이렇게 되면 제가 잘 못 먹, 못 먹는다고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아닌데. 음. 음. 진짜 다 마실 줄 몰랐지. 와, 다 왔어요. 여기, 여기, 여기. 안녕하세요. 여권 사진 찍으려고. 혼자요. 예. 네. 어때요?